안녕하세요. EVERYTHING 여자배구 순위 말씀드립니다. 2025년 B리그 여자부 순위 분석입니다. 흥국생명의 독주와 치열한 중위권 경쟁. 여자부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팀의 순위와 경기 기록을 통해 현재 시즌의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1위 흥국생명 총 50점 17승 5패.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22경기에서 17승을 기록하며 50점을 획득, 세트 득실률 2.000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937점을 득점하며 다른 팀들과의 점수 격차를 확실히 벌렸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선수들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강력한 공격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흥국생명은 점수 득실률 1.113로 상대를 압도하며 리그 우승의 강력한 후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위 현대건설 총 47점 15승 7패. 현대건설은 꾸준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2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5승 7패로 총 47점을 기록하며 흥국생명을 추격 중입니다. 현대건설의 세트 득실률은 1.806, 점수 득실률은 1.127로 효율적인 경기 운영과 안정된 수비가 돋보입니다. 특히 2031점을 득점하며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공격 시도를 한 팀 중 하나로 꼽힙니다. 현대건설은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더 높은 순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3위 정관장 총 43점 16승 6패. 정관장은 이번 시즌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입니다. 16승 6패로 총 43점을 기록하며 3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세트 득실률은 1.571로 흥국생명이나 현대건설보다는 다소 낮지만 꾸준한 성과를 유지하며 상위권에 안정적으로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2016점을 득점하며 공격적인 경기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4위 IBK기업은행 총 33점 11승 11패. 중위권 경쟁에서 돋보이는 팀은 IBK기업은행입니다. 11승 11패로 총 33점을 기록하며 중간 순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세트 득실률 0.953, 점수 득실률 0.991은 상위권 팀들과 비교해 다소 부족하지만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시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5위 페퍼저축은행 총 25점 8승 14패. 페퍼저축은행은 22경기에서 8승을 거두며 총 25점을 기록했습니다. 세트 득실률 0.706과 점수 득실률 0.947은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꾸준히 점수를 쌓으며 하위권 탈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6위 한국도로공사 총 20점 7승 15패. 한국도로공사는 이번 시즌 7승 15패로 총 20점을 기록하며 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트 득실률 0.600과 점수 득실률 0.930은 여전히 개선의 여지가 많음을 보여줍니다.
도로공사는 1858점을 득점했지만 실점이 1998점에 달해 방어적인 측면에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7위 GS칼텍스 총 13점 3승 19패. GS칼텍스는 3승 19패라는 다소 아쉬운 성적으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총 13점을 획득하며 세트 득실률 0.433, 점수 득실률 0.873로 부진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GS칼텍스는 1760점을 득점했지만 실점이 2015점에 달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개선이 필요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B리그 여자부는 흥국생명의 독주와 현대건설 및 정관장의 치열한 상위권 경쟁이 돋보이는 시즌입니다. 중위권에서는 IBK기업은행이 안정적으로 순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하위권 팀들은 앞으로의 경기에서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남은 경기에서 각 팀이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이상 EVERYTHING 여자배구 순위 분석이었습니다. B리그 여자부 선수 기록 분석해 보겠습니다. 빅토리아의 독보적인 득점력과 상위권 선수들의 활약. 여자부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들의 성적을 분석한 결과 경기당 평균 득점과 공격 성공률 등에서 차이를 보이며 각 팀의 주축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상위 10명의 선수들의 기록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1위 빅토리아 IBK기업은행 569득점. 빅토리아는 총 22경기 84세트에 출전하며 이번 시즌 가장 높은 득점인 569점을 기록했습니다. 1272번의 공격 시도 중 509번을 성공시키며 공격 성공률 40% 이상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오픈 공격에서 160회를 성공시키며 팀의 공격 선봉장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IBK기업은행이 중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빅토리아의 꾸준한 활약입니다. 2위 실바 GS칼텍스 545득점. 실바는 18경기 69세트에 출전하여 545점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득점 면에서 빅토리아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총 1098번의 공격 시도 중 494번을 성공시키며 공격 성공률 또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픈 공격 성공 136회과 시간차 공격 5회에서 빅토리아에 비해 다소 약세를 보이며 더 다양한 공격 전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3위 메가 정관장 538득점. 정관장의 메가는 21경기 87세트에 출전하며 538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995번의 공격 시도 중 476번을 성공시키며 공격 성공률 면에서 뛰어난 기록을 자랑합니다. 특히 오픈 공격 성공 191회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보여주며 정관장이 상위권에 머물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 4위 모마 현대건설 504득점. 현대건설의 모마는 22경기 84세트에 출전하며 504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1112번의 공격 시도 중 461번을 성공시키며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시간차 공격 26회 성공으로 팀의 다양한 공격 패턴에 기여하며 현대건설의 안정적인 경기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5위 부키리치 정관장 487득점. 부키리치는 22경기 90세트에 출전하며 487점을 기록했습니다. 정관장의 또 다른 주축 선수로 총 1018번의 공격 시도 중 416번을 성공시키며 팀 득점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공격 210회 성공은 리그 상위권 수준의 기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6위 김연경 흥국생명 418득점. 김연경은 22경기 84세트에 출전하며 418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822번의 공격 시도 중 373번을 성공시키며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오픈 공격 성공 122회과 시간차 공격 성공 15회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내며 흥국생명의 1위 자리를 굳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7위 니콜로바 도로공사 389득점. 니콜로바는 22경기 88세트에 출전하며 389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913번의 공격 시도 중 341번을 성공시키며 팀의 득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오픈 공격 108회 성공과 시간차 공격 0회 성공에서 부족한 성과를 보여 공격 패턴의 다양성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8위 강소휘 도로공사 353득점. 강소휘는 22경기 88세트에 출전하여 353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830번의 공격 시도 중 319번을 성공시키며 효율적인 득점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시간차 공격 성공 33회로 니콜로바와 함께 도로공사의 공격 라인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9위 테일러 페퍼저축은행 294득점. 페퍼저축은행의 테일러는 17경기 63세트에 출전하며 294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718번의 공격 시도 중 258번을 성공시키며 페퍼저축은행의 주 득점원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 수가 적어 상위권 선수들과 비교해 총 득점에서 차이가 나타납니다. 10위 박정아 페퍼저축은행 286득점. 박정아는 22경기 83세트에 출전하며 286점을 기록했습니다. 총 785번의 공격 시도 중 256번을 성공시키며 팀 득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픈 공격 성공 115회과 시간차 공격 성공 11회에서는 다소 아쉬운 기록을 보여줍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빅토리아와 메가의 독보적인 활약. 이번 시즌 상위권 선수들은 각자 강점이 뚜렷합니다. 빅토리아는 압도적인 득점력과 꾸준한 경기력으로 팀을 이끌고 있으며 메가는 다양한 공격 패턴으로 팀 득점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EVERYTHING 여자배구 팀 순위 및 선수 순위 체크하였습니다. 내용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